원장님 미션 하실래요? 돈 준비됐어요. 저도 미션 받을 준비됐습니다. <laughs> 언제든지 걸어주십시오. 아이고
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걸 또 1,000원을 또 이렇게 KDC, 아, 돈 진짜 충전했네. 진짜 준비가 됐구나. 와, 지렸다. 와, 이거 완완 스킨 미션 실화입니까? 이야, 우리 KDCN, 와, 이것도 완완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그냥 터졌는데?
Our turret
이거 서렌 칠까요?
has been destroyed.
아! 아, 안 죽었다. 야, 안 죽었다. 아, 안 죽고 끝났어. 됐어. 아, 1코인 더 줘요. 이거 나대로 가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뭐 하라는 대로 하니까 터져버리네요, 이거. 아, 이현님 어서오세요. 이거 그냥 내 방식대로 갑니다. 아이고, 칸나구리님 어서와요. 시험 친다고 못 왔어요. 아. 에스터스 South Korea number 6. 1tier 캐릭 뭐예요? 1tier 캐릭이요? 원딜에서는 클로드가 1tier고, top에서는 사이보그, 실바나, 레오모드 괜찮고, 탱커는 후프라가 1tier고, 하일로스도 괜찮고,
Welcome to Mobile Legends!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MM이 마크스맨이라고 궁수의 약자입니다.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자, 이거 나대로 진짜 빡게 말게요. 자, 여러분들 채팅 잠시 못 볼 수 있다는 거.
If only I could be taller.
이거 131. 이거 131이고요. 적팀. Top, 아니 mid 쪽에 보이죠? 에스터스랑 후프라랑 그레인저.
My aim is impeccable!
설마 이거 먹으러 오진 않겠지? 이거 견제하러 오진 않고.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하, 빠르네.
If only I could be taller.
뭐야 이거. 아틀라스 배회 안 갔네? 와, 형님들 아틀라스 배회 안 갔네요?
My aim is impeccable!
아틀 배회. 아, 이거 아틀 배회 가줘야 되는데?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이거 성장 너무 느려져요 이러면은. 어떻게 자스크랑 레벨이 같을 수가 있지? 큰일인데 이거 진짜로.
My darts bite!
자, 이거 내려오거든요.
You can try to catch me.
내려오니까 살짝 빼줍시다. 이거 그냥 아예 버리고 빼는 게 맞아요. 버리고 살짝 빼주고. 네, 아틀라스가 배회템을 안 가요 지금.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큰일이다. 이거 우리 팀이 로밍 오거나 해야 되거든요.
Oh, please.
이거 안 오면 일단 뒤쪽에서 최대한 있어주고요. 이거 로밍 오긴 했는데
My darts bite!
이거 안돼. 이거 들어가면 안됩니다. 이거 로밍 했는데 우리 팀이 상대적으로 너무 약해. 내가 지금 크지도 못했고.
My aim is impeccable!
아, 이거 다 죽었다. 세실리오는 왜 저기 서 있는 거지? 헐? 야, 그럼 야, 이거 집중해 얘들아.
Stop spreading rumors!
뭔 서렌이야.
Seeing is believing!
<laughs> 야, 던지고 서렌 치면 어떡해. 무슨 소리야 얘들아. 집중해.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Turtle resurrecting soon.
If only I could be taller.
자, 이건 한번 노려볼 만하죠. 이건 아틀라스가 한번 노려볼 만한데.
My darts bite!
자, 아이고 자스크 빠졌다. 옆에 후프라랑 에스터스. 그렇죠. 조심하고요. 안 맞았죠 한 대도? 자, 이러면 된 거고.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됐어 됐어. 잘 빠졌어 잘 빠졌어.
Oh, please!
야, 아틀 궁 있어가지고 지금 자스크 궁도 없고
Stop spreading rumors! Seeing is believing!
버텨볼만 할지도. 다이브 조심하고. 끌고 오면 그렇지 그렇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이거 한 대.
You have been slain.
아, 오른쪽 한 대만 쳤으면은, 옆구리 한 대만 쳤으면은 바로 궁 활성화거든요.
You can try to catch me!
아, 너무 아깝다. 이거 배회 방금 갔어요. 배회 방금 갔습니다 형님들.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배회 이제 늦게 갔고요. 신발 산 다음에 갔어요.
아, 이거 조합이 이거 부수기가 힘든 조합이라 가지고 큰일이네. 될란가 이거?
If only I could be taller.
자, 잡아 이거.
An enemy has been slain.
됐어. 자, 일단
My darts bite!
우리 팀이 이거 먹고, 자, 후브라가 mid가 있는 동안 다행히 그레인저 끊었거든요. 아틀라스가 방금 잘해줘가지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추님이 위에서 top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계시고요. 이거 다 올라가는데 이제 빼야 되는데. 자, 추님이 top 쪽에서 잘해주고 계시고.
<laughs> You can try to catch me.
자, 발리어가 먹었긴 했어도 신기도 우리가 먹었고. 가능성 있습니다, 여러분들.
Stop spreading rumors. Seeing is believing.
이거 악건 먼저 갑시다. 이거 악건 먼저 가야 되고.
My darts bite!
내가 먹었죠? 자, 여기 있는 정글도 먹어주고. 어차피 top 쪽에 다 있기 때문에 자스카 한번 노려보는
If only I could be tall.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것도 나쁘지 않고, 일단 궁이 있어도 도망치기는 잘 도망칠 건데 그래서 한 번쯤은 노려보는 것도 좋고. 하지만 어디 갔냐? 자스크 빠졌나요?
Stop spreading rumors. Seeing is believing.
어, 있네? 저 어떻게 물 수 없나? 물면 좋은데. 아이고, 바로 궁 써버리네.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오케이, 궁 빠졌죠? 여러분들? 저 궁 빠졌기 때문에 이거 한 번만 잘 들어가서 노려주면은. 아, 예, 아틀라스가 빠져버리네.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아, 왜 mid 또 터졌다 이거. 예, 쟤네들이 131로 돌아다니기 때문에 우리 팀 mid가 버티기가 힘들긴 하거든요.
If only I could be taller.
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멜미 잘했거든요 이거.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Oh, please.
밑에 정글 먹어주고. 추가 지금 운영 돌리고 있네요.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Turtle resurrecting soon.
추가 지금 운영 돌리고 있고, 적팀도 mid에서 운영 돌리는 느낌. 어씨. 일단은 mid 저거 막을 수 있겠죠, 세실리온이. 자, 이거 내려가고 있고요. 애들 다 내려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추님 애들 다 내려가. 애들 다 내려가.
Launch attack!
If only I could be taller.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제발! 제발! 아, 이걸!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잡았다.
You have been slain.
됐어, 잡았어. 아, 조금만 빨리 와줬어도. 아, 일단은 원딜 끊었거든요. 원딜 끊으면은 어떻게든 잡을 수 있을걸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까비! 아씨.
Launch attack!
아, 이거 잡고 살 수 있었는데 진짜 너무 너무 아쉽다 이거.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이거 신기 한번 노려볼만 하죠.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거 아틀라스 와줘야 되는데.
My darts bite!
아틀라스 와주면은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오케이, 와주는 건 무리겠다. 이거 신기는 먹혀야 될 것 같아. 애들 이제 다 왔을걸? 야, 이제 빠져야 돼 얘들아. 이거 애들 다 왔어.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어.
If only I could be...
Ally has been slain. Ally has been slain.
아이고, 이거 에스터스 꼽히면은 이거 안 잡아지지, 완완 궁으로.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하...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My aim is impeccable!
아이고, 세실 나갔다. 세실이 나갔는데?
My darts bite!
게임을 나가고 그래. 아직 버틸만 한데. 아, 들어왔네, 들어왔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자, 세실 들어왔고요. 버틸만해, 버틸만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If only I could be taller.
자, 이거 살 내려올 때 됐나 이거? 설마 내려오나 애들? 아, 안 내려와. 아니요, 저기 있네요. 아이고, 잘리면 안 되는데. 안돼, 안돼. 버텨, 버텨. 제발 싸우지 말고 얘들아. 싸우면 안돼. 아이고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얘들아, 이거 싸우면 안돼. 싸우면 안돼 이거. 이 판 버티는 판이야. 약간 버티고 추가 운영할 때까지 버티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애들 빠져요. 추님 애들 빠져요. 듣고 계세요? 애들 빠집니다. 오케이. 자, 이것도 돈 주거든요, 자스크 거. 일단 최대한 버텨보자. 이거 애들 딜이 너무 세가지고 내 궁도 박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이거.
Lord resurrecting soon.
Stop spreading rumors. Seeing is believing.
자, 존버는 승리한다 얘들아.
My aim is impeccable!
아, 저런 걸 끊었어야 되는데 방금 그레인저 혼자 동떨어져 있었던 거. 아, 맞죠 여러분들? 방금 그레인저 혼자 동떨어져 나왔었잖아. 저런 걸 끊었어야 했어. 잠깐만, 빠져 빠져 얘들아. 싸우면 안돼. 와씨.
Enemy rampage.
어? 야, nice!
Shut down. An ally has been slain.
자스크한테 잘렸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My aim is impeccable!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뭐 먹었나?
Oh, please.
이걸 어떻게 버텨야 되나. 저런 거 백시야 오는 거. 백시야 오는 거 가가지고. 아, 까비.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이거 자스크 궁 있나? 궁 없으면 잡아 이거. 제발.
Stop spreading rumors.
아, 궁 있네. 아, 궁 있네.
Seeing is believing.
아. 궁 빠졌어. 궁 빠졌어. 자스크 궁 빠졌고. 야, 잠깐만, 나 체력 없어 얘들아. 체력 좀 채우고 갈게.
An ally has been slain.
야, 죽지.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이거 자스크 궁 빠졌거든?
Blind confidence.
어떻게든 제발.
You have slain an enemy.
Nice! 자스크 잡았어. 자스크 잘랐고.
An enemy has been slain.
그레인저도 잘렸어. 이거 들어가자. 이거 그레인저랑 자스크 다 잘렸어. 이거 들어가도 돼. 딜러 없어. 얘네 딜러 없어.
Wouldn't it be fun to see Ling in a cute skirt?
그냥 박아 그냥 궁.
Killing spree.
제발 제발 잡아라 잡아줘라.
Shut down.
그렇지. 박아 박아 박아. 존버는 승리한다!
Double kill.
존버는 승리한다.
Launch attack. Wiped out.
이거 하나만 밀고 밀고 먹읍시다. 이거 하나만 밀고.
Request backup.
아,
My dog!
You destroyed a turret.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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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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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빨리 먹어야 돼.
Launch attack.
아, 형님들 조금만 빨리. 저 자를 수 있죠? 그레인저 어떻게든 막아봐봐. 내가 이거 먹고 있어 볼 테니까. 오는 거 막아봐봐. 아, 제발. 너무 아픈데.
Stop spreading rumors. Seeing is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됐어.
Slain Lord.
Nice. 잘랐다. 아, 이러면 됐어. 야, 나 red 먹고 다시 합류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You can try to catch me.
잠깐만, 이거 서풍까지만 뽑고 저 에스더스 있으니까 치칼 가자. 이거 회복 감소.
If only I could be taller.
내가 이거 라인 가운데 거 밀고 올라갈 테니까 잠시만요. 괜찮아, 때려 이거. 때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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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도 돼.
An enemy has been slain.
에스더스 존나 때려. 어씨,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에스더스만 한 번만.
Ally has been slain.
잡았어. 에스더스 잡았고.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이거 빼야돼 빼야돼. 이거 자스크 온다. 나 혼자 자스크 막는 건 무리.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이거 자스크 안 되냐? 자스크 안 되냐? 와, 이거 안 되냐? 아, 잠시만. 엄마, 나 죽을 뻔했어.
Unstoppable!
나이스! 후브라 잘랐어. 후브라 잘랐고.
My aim is impeccable!
이거 체력 채우는 거 빨리 빨리. 체력 채워 체력 채워. 이렇게 계속 따라가 줄 테니까. 자, 이거 먹고. 니 먹어, 니 먹어.
Blind confidence will get you nowhere.
자, 이거 먹고. 자, 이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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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괜찮아, 이거 때려 때려.
An ally has been slain. Monster
야, 에스더스 때려, 에스더스. 이 체력 채우는 거 이거 이 새끼 이거 체력 못 채우게 죽여버려.
kill.
됐어. 얄미운 새끼 이거. 됐어.
If only I could be taller.
와, 씨.
Down.
아, 여기서 내가 죽으면 안 됐는데. 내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됐는데. 잡아 잡아 자스크 잡아.
Team destroyed a turret.
자스크 체력 없다. 제발. 형님들 제발 자스크 체력 없잖아. 그렇지.
Enemy has been slain.
잘했어. 와, 이거 인간 승리다 이거는. 와, 진짜. 이거 이기면 진짜 인간 승리다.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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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버티고 버텨서. 안돼 춘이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이거 체력 쳐. 와! 와, 이겼다리! 이겼다리! <laughs> 와, 미션 성공! 와! 와, 이 게임을. 와, 이거 추가 진짜 잘했다 운영. 이거 추가 진짜 운영 잘했다. 이거 따봉들의 이거. 아, 우리 팀도 다 잘했어 이거. 아, 솔직히 다 줘야 된다 이거. 좋아요 따봉 다 드립니다 이거. 우리 팀 다 잘했어. 아, 춘이 재원, 아, 재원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와, 미션 선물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와, 미션벨. <laughs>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이거 수령 바로 누르고요. 너무 이뻐.
<laughs> To me, fun is all that matters.
와, 기모띠 하죠?